자, 경기 시작됩니다. 멋진 한판 승부가 이제 펼쳐지겠습니다.
아, 왠지 분위기가 오늘 엄청난 경기 나올 것 같아요.
지금 크로스 올려야죠. 잘막 크로스바에 튕겨나옵니다. 오늘 중계하러 오기 전에 파르크 데 프랭스 이 경기장 주변을 다 둘러봤는데요. 아, 스타디움을 레전드들의 사진으로 아주 깔아놓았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과거에 이 팀에서 뛰었던 뛰어난 레전드들이 상당히 많죠.
네,
그 추억을 아주 오래도록 간직하려는 모습들이 거리에 많이 보입니다.
공을 넘겨받는 카르바할, 마크맨을 따돌립니다. 크로스 기회. 카일 워커가 처리합니다. 어떤 키커를 지정할까요? 코너킥입니다.
네, 코너킥이 만들어졌어요.
골키퍼 막아냅니다. 감독의 든든한 신임을 받는 안토니오 뤼디거. 자, 수비진이 흐트러져 있습니다.
자, 침착하게 마무리 잘해야 됩니다.
들어갔어요. 오프닝 골이 터집니다. 선제골입니다. 모드리치, 루카 모드리치가 골을 터뜨립니다.
야, 팀에서 이렇게까지 도움을 많이 주는 선수가 있나요?
Et c'est un but pour le Real Madrid à la 15e minute, numéro 15,
골까지 넣어주는 모드리치입니다.
현재 스코어 1대0에서 경기 다시 시작됩니다.
Modric.
볼터치하는 디마르코, 찰하놀루 줄곳을 찾고 있습니다. 자, 웨인 루니 그대로 키퍼의 몸이 잠깐 늘어났던 것 같은데요. 잡아냅니다.
아, 멋진 다이빙 끝에 슈퍼 세이브입니다.
로타어 마테우스. 자, 페리시치, 찰하놀루, 하칸 찰하놀루, 튀르키예의 공격형 미드필더, 프리킥 스페셜리스트입니다.
아, 그렇죠. 찰하놀루 하면은 역시 오른발 프리킥이 상당히 좋은 선수고 또 전체적으로는 완급 조절을 할 수 있는 그런 playmaking 능력도 상당히 좋습니다.
네. 아, 키퍼 아크로바틱한 세이브입니다.
아, 정말 놀라운 반사신경입니다. 동물적 감각으로 막아냈습니다.
자, 코너킥 수비하던 팀은 잘 끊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세컨 볼 상황에 대한 대비도 잘 되어 있죠.
워커에게 공 건넵니다. 모드리치입니다.
관여합니다. 비니시우스 주니어. 지금 이 패스 정말 좋네요. 좋은 기회! 기가 막힌 골 터졌습니다. 결국은 골키퍼를 뚫어버립니다.
네, 키퍼로서는 뭐 최선을 다했다고 봐야죠.
현재 스코어는 2대 0입니다. 언제나 제 몫을 해주는 찰하놀루. 공 만집니다. 디마르코. 번뜩이는 움직임 찰하놀루. 마테우스 움직입니다. 공을 빼앗아옵니다.
아, 좋은 타이밍의 태클이네요.
카림 벤제마예요. 그대로 돌파합니다. 수비 제칩니다. 때려야죠. 슛! 엄청난 기술입니다. 멋진 골입니다.
야, 정말 대단한 골 나왔어요. 야, 저 보통 선수들은 정말 흉내내기 어려운 그러한 기술적인 슈팅입니다.
한 골 더 추가합니다. 자, 이렇게 되면 점수차가 벌어지는군요.
그렇습니다. 아주 중요한 골이 터졌습니다.
네,
아, 이렇게 되면 상대팀 동기부여도 떨어지게 되거든요.
그렇군요.
아, 멋진 추가골입니다. 승기를 완전히 굳히는데요.
리턴 패스. 전방에서 태클로 공을 얻어냅니다. 공 잡는 애슐리 영. 애슐리 영도 포지션 계속 진화하고 적응해 왔는데요.
그렇죠. 초기에는 뭐 윙어로 계속
좋은 기회, 슛! 전반전이 이렇게 이제 후반전이 시작되겠습니다. 전반전은 일방적인 흐름이었는데요. 후반전의 분위기 반전을 만들어낼 수 있을지 궁금합니다. 스티브 맥매너먼 슈팅! 대단한 테크니션입니다. 정교한 골이 나왔습니다.
야, 정말 기술적으로 나왔습니다. 아, 정말 대단한 능력치인데요, 저 선수.
들어갑니다. 침착성이 돋보이는 골이었습니다. 정말 대단한 선수군요.
아, 그렇습니다. 정말 깔끔한 마무리였습니다.
자, 프리킥입니다. 이 정도면 휘슬이 울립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프리킥이고요. 일단 경기가 끊어졌는데요.
나초 페르난데스. 나초 페르난데스 센터백이긴 합니다만 속도가 상당히 좋기 때문에 측면 수비도 가능합니다.
아, 뭐 전천후
슛! 키퍼의 선방입니다. 아, 순간적으로 다이빙도 멋졌지만 팔도 늘어난 듯 했어요.
아, 엄청난 선방입니다. 이런 선방 하나가 전체적으로 팀 분위기를 바꿔놓을 수가 있습니다.
근처에 동료 선수가 있습니다. 문 앞으로 넘어오는 공을 잘 쳐냈습니다.
나초, 자, 주의해야죠. 수비 뚫어냅니다. 속공입니다. 공격 기회 자유로운 잡아놓고 슛! 아이 슈팅이 아깝게 벗어납니다. 빗나갑니다. 아쉽겠습니다. 존 반스 코너아웃 코너킥입니다. 카일 워커 골대에 튕겨나옵니다.
자, 이제 올려야죠.
모드리치인데요. 연결받는 비니시우스 태클 들어갑니다. 애슐리 영 주고받는 패스 좋은데요. 찬스죠. 멋지게 막아냈죠. 아, 어렵죠. 이 골키퍼 뚫기가.
아, 정말 실점 위기의 팀을 구해내는 멋진 선방이었습니다.
자, 공 나갔습니다. 공을 좀 닦고 던져야 될까요? 호드리구를 거쳐갑니다. 벤제마의 볼터치. 자, 크로스 기회가 찾아옵니다.
자, 이거 살려야죠.
스로인으로 전개하겠습니다. 애슐리 영인데요. 존 반스. 아, 기술 좋아요. 살짝 잘 올렸습니다.
아, 멋진 로빙 패스 들어갔어요.
낮게 깔리는 크로스. 프란 가르시아. 공 잡는 벤제마. 관여합니다. 비니시우스 주니어. 육탄 방어를 볼 수 있었습니다. 아, 잘 걷어냈습니다.
아, 기가 막힌 수비네요.
모드리치가 움직입니다. 마크맨을 따돌립니다.
아, 기술 좋습니다.
클래스를 입증합니다. 호드리구의 골입니다.
아, 호드리구의 판타스틱한 마무리입니다. 멋집니다.
아, 또 들어가는군요. 계속된 실점입니다. 아, 이렇게 되면 감독의 전술 문제가 있다고 할 수 있겠는데요.
이야, 저렇게 구석을 찔러버리면 키퍼는 뭐 꼼짝 마죠.
전개하고 있는 페리시치. 볼터치하는 디마르코. 전개하고 있는 페리시치. 그대로 슛! 만회골 기록합니다. 자, 희망의 불씨를 살려봅니다. 센스 있는 발기술입니다. 역시 평온한 마무리를 보여주는군요.
아, 그렇습니다. 지금 득점은 저 선수 전매 특허죠.
두 골 차가 됐습니다. 4대2.
태클에 당했습니다. 벤제마에게 공 건넸습니다. 하칸 찰하놀루, 마테우스 움직입니다. 번뜩이는 움직임 찰하놀루,
Et on jouera 3 minutes de temps additionnel.
볼 걷어냅니다.
자, 안전하게 처리를 했습니다.
자, 슈팅 방어하는 카르바할입니다.
역시 뭐 수비는 좋죠.
문을 그냥 열어놓고 위험을 감수하고 골키퍼까지 올라와 있는 코너킥입니다.
그렇습니다. 지금은 뭐 실점을 감수하더라도 승부를 걸어야죠.